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각종 예매처나 SNS, 인스타그램에 샵 김종욱찾기, 샵 서지우, 샵 윤병일, 샵 김시울 이렇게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직접 찾아가서 30만원 상당의 좋아요랑 댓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5초간 포토타임 진행해보도록 할 텐데요. 네, 모여주세요.
네.
야, 예. 좋습니다.
모였습니다.
5, 4, 3, 2, 1. 5초만 더 할게요. 5, 4, 3, 2, 1, 땡! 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고 앞으로 여러분의 시간에 늘 행복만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 행복한 연말 되세요. 자, 마지막 인사드릴까요?
네.
네. 관객 여러분, 사랑합니다! 감사합니다. 안녕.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이젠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